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석 이야기 시간으로 여러분 찾아뵙습니다. 김스보석의 김남표 사장 자리에 모셨는데요. 오늘 보석과 함께 여러분 재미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그 발렌타인데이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연인과의 그 사이라고 이야기하겠지만 미국의 문화라는 건 이 가족 문화가 돼서 이 가족끼리의 또 그런 어떤 사랑을 나누고 또 주고받는 그런 아름다운 사랑의 그런 날로 이제 정해서 사랑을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발렌타인데이, 우리 보석 이야기 속에서의 발렌타인데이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네.
예, 이제 발렌타인데이 그 유래는 막 그 로마 시대로 가서 그 3세기경에 그 로마 황제의 허락 없이는 이제 결혼을 할 수가 없었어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그 젊은 분들이. 그래서 이제 어려움을 갖고 있을 적에 그 캐토릭 사제인 그 발렌타인이
네.
황제 허락 없이 이 젊은 남녀, 사랑하는 남녀들을 결혼을 몰래 시켜줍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황제 말을 거역했기 때문에 순교를 당하게 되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이게 발렌타인데이가 유래가 돼서 축일이 되고 경축이 됐는데, 지금 이게 쭉 내려오면서 진짜 2월 14일은 뭐 남녀노소 불구하고 프로포즈도 할 수 있고 사랑을 고백할 수 있는, 그래서 최근에 와서는 이렇게 뭐 꽃 초콜릿으로 이렇게 변질됐지만은 사실은 이런 프로포즈를 이렇게 주얼리를 많이 했었어요.
네. 네. 네.
서양에서는.
아무래도 변하지를 않으니까 말이죠. 네.
맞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제가 꽃은 시들지만 이 보석의 꽃은 영원히 시들지 않는 겁니다.
네. 네.
예.
예. 사실 우리가 이 보석 앞에 여러분도 이제 화면을 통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만은 보석하면 우리가 그냥 비싸다는 그런 어떤 관념적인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좀 멀리 바라만 보는 경향도 있는데요. 이번에 발렌타인데이를 맞이해서 김스보석이 특별 할인전을 한다고 하는데 가격이 저렴하니까 충분하게 여러분께서 선물로도 가능할 것 같은데 어느 정도 가격선이 책정돼 있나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1년에 한 번씩 아주 그 발렌타인데이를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 선물을 할 수 있도록, 예, 부담 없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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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퀄리티도 낮은 거 안 썼습니다.
물론이겠죠.
좋은 거 써서 특별히 저희가 1년에 3개를 만드는데 요 발렌타인데이 목걸이를요.
네. 네. 예, 예. 네.
이거는 저희가 그 이익을 떠나서 진짜 그 사랑하는 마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이 제일 좋은 블루 사파이어를 로얄 아주 프리미엄 사파이어입니다.
네. 네. 네.
이거를 저희가 하트 모양으로 깎아요.
아, 예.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사실 이 타원형을 하트로 깎으면 보석 무게가 다 줍니다.
네. 네, 네.
그래도 이 사랑을 상징하는 걸로 해서 저희가 진짜 아름답게 이 기념을 상징하기 위해서 깎아서 딱 석점만 저희들이 제작을 해서 예, 하는데 매년 인기가 있어서 벌써 주문이 계속 들어와요.
그렇죠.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아, 예. 얼마고?
예, 그래서 사파이어도 거의 1 캐럿고 다이아몬드에다가 백금줄로 했는데 이게 시중에서 구하려면 약 2,000불가량 되는 겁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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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000불에서 3,000불가량 되는 거를 900불. 예.
1,000불 미만이 되네요.
예.
예, 그렇군요.
아주 그래서 진짜 정성이 들어간 진짜 프로포즈용 또
예. 아, 네. 네.
사랑하는 아내에게 선물을 놓치신 분들은 사랑의 고백을 발렌타인데이를 통해서 와이프에게 선물할 수도 있고요.
네. 네.
또 많은 분들이 뭐 와이프에게 선물을 합니다.
네, 괜찮네요.
발렌타인데이에. 그러다가 또 고마우신 분, 이렇게 신세진 분한테도 기회가 돼서 선물할 수 있는 거고요.
네. 그렇죠. 수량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원하시면 연락해야 되겠고요. 또 한 가지 조금 전에 말씀하셨지만 연인끼리도 중요하지만 가족끼리 또 사랑하는 그런 어떤 존경하는 분이라든지 이런 분에게 선물도 충분히 발렌타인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또 소개해 주시죠. 예.
아주 이건 아주 우리 앵킴 디자이너가요 아주 참 정성을 들여서 했는데, 예, 이건 아주 매직 발렌타인 목걸이 선물인데요.
이쁘네요. 네. 예, 예. 네. 예.
아주 이렇게 착용하면은 굉장히 화려하고 예, 아름답게 아주 할 수 있는 블루 사파이어에다 다이아몬드가 무려 한 30개가 들어갔어요.
이쁘네요. 예. 네. 예. 예.
예, 그래서 진짜 아름다운데 이렇게도 착용할 수가 있고, 요거를 약간만 움직이면은 접으면은, 그러니까 폈다 접다 이렇게 접으면은 예, <laughs> 이렇게 또 펜던트로, 예, 그러니까 다목적으로 쓸 수 있는 아주 매직 블루 사파이어 목걸이에서요.
예. 네. 아, 예. 오, 커지네요. 예. 오, 예.
아주 영구적이고, 그래서 뭐 무슨 모임이나 디너하러 갈 적에는 활짝 펴서 화려하게 하시고, 또 평소에 그냥 착용할 때는 이렇게 접으면은 아름다운 사파이어 펜던트가 됩니다.
네. 네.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이 다용도 여러분이 어떤 뭐 파티를 가든지 어떤 용도로 사용하러 갈 때 필요할 때 또 어떤 옷을 입을 때 좀 우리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
예, 그래서 아주 예, 점점 아주 다양하게 저희들이 <laughs> 킴스보석에서는 아주 좋은 디자인, 그래서 한 가지를 만들어도 아주 작품을 만들어서 예, 여러분들의 기억이 남을 수 있도록 좀 기념하게 합니다.
아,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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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스마트 시대의 스마트 <laughs> 보석도 나왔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소개해 주시죠. 예.
예, 그 다음에
네.
요거는 이제 아주 그 타원형으로 이렇게 했는데 사실 이 디자인은 지난번 그 영국의
네. 네. 예.
윌리엄 왕자가 결혼할 적에 그 캐티 미들턴한테 프로포즈했던 블루 사파이어 반지 모양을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예, 그래서 아주 퀄리티도 그 영국식 똑같이 만들었고 다이아몬드를 아주 아름답게 바꿔서 예, 아주 이 블루 사파이어가 유럽에서나 영국에서는
네, 예. 네.
프로포즈, 결혼 예물용, 그러니까 사랑하는 선물한테는 꼭 이 블루 사파이어를 합니다.
아, 예. 좋겠습니다. 누군가는 받을 텐데 말이죠. <laughs> 예, 알겠습니다. 직접 보니까 무척 그 누구에게나 좀 선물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네요. 네.
이제 그 다음에는요, 이제 더 정열적인 걸 원하시는 분은, 예, 더 화려한 걸 원하시면 이건 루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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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예, 루비에다가 그 유명한 그 마키 보드형 다이아몬드를 4개를 넣어서 진짜 이건 그 사랑하는 여인에게 이렇게 받쳐서 드리는 이,
아, 예. 그러네요. 아, 색깔이 진짜 정열적이다고 하는 이야기가 가끔 제가 들었습니다만은 직접 보니까 정말 그러네요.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자, 또 소개를 해주시죠.
이제 그 외에는요,
네.
이거는 이제 조금, 예, 좀 더 화려한 건데요.
예.
예, 그래서 이 좋은 날에, 좋은 기회 때 이 사랑의 고백을, 그래서 이것이 진짜 결혼 예물도 되고 또 프로포즈용도 되고, 저희들이 이 목걸이 하나를 다이아몬드 목걸이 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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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감정서 있는 걸 했습니다.
아, 예.
예, 그러니까 가운데는 5부짜리 하프 캐럿이 들어갔지만 이것도 저희들이 감정서 있는 걸로 해서 이제 아주 최고의 발렌타인데이 선물이 될 수 있도록.
그렇군요. 예. 잠깐만요.
그러니까 또 저희들이 이 백금도 진짜 아끼지 않고 두껍게 했고, 진짜 이거는 시중에서는 구할 수 없는 우리 엔킴 certified 디자이너와 GIA 공인 감정사, 또 우리 저희 킴스보석의 최고의 기술자들이 3명이 합쳐서 만든 아주 올해 최고의 아주 작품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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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감정서가 있네요. 저도 사실은 실제로 감정서를 <laughs> 처음 보는데 말이죠.
예.
이렇게 감정서가 같이 포함돼서 여러분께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발렌타인데이 특별 할인전 이 부담 없이 여러분께서 이 보석을 선물로 줄 수 있는데요.
연인끼리 또 이런 건 조금 전에 말씀하셨습니다마는 결혼을 하실 분도 미리 이렇게 발렌타인데이에 주는 것도 바람직할 것 같고요. 또한 뭐 감사의 그런 날이기 때문에 이웃들에게 또 사랑하는 사람에게 존경하는 사람에게 또 신세진 사람에게 사랑을 보석으로 나눈 것도 괜찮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그러면은 이게 이제 그 직접 전화로 연락하면 되는 건가요? 어떻게 하나요?
예, 사실 품질이 제한적이라서 연락을 주시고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저희들이 선착순으로 하고, 예, 그래서 저희들이 이게 원가로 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사실 제한된 품목이 있어서 빨리 서두르시면, 예.
아, 예. 네. 예.
지난번엔 작년엔 6점 나온 게 다 솔드 아웃 됐습니다.
네. 여러분이 미리 관심 있으시면은 전화하셔서 예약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 네, 지금까지 발렌타인데이 특별 할인전 김스보석에서 함께한 시간이었는데요. 부담 없는 가격에 사랑의 나눔을 갖기 바랍니다. 김남표 사장께서 도움 말씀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